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 주님의 이름을 찬양할 수 있도록 우리의 모든 발걸음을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기도의 자리로 나올 수 있는 그런 건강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 앞에 헌신을 다짐하며 찬양하였습니다. 우리의 손과 발, 음성, 보화, 시간, 생명 모두 다 주의 것임을 고백합니다. 주께서 주신 것 소중하게 우리가 관리하며 주님 기뻐하시는 일에 활용하는 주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앞에 섭니다. 말씀을 통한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하여 나의 인격에 새기게 하시고 말씀 붙들고 살아갈 때 주의 나라가 확장되게 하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민수기 30장입니다. 민수기 30장 1절부터 마지막 16절까지. 민수기 30장 1절부터 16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수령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니라. 또 여자가 만일 어려서 그 아버지 집에 있을 때에 여호와께 서원한 일이나 스스로 결심하려고 한 일이 있다고 하자. 그러나 그의 아버지가 그것을 듣는 날에 허락하지 아니하면 그의 서원과 결심한 서약을 이루지 못할 것이니 그의 아버지가 허락하지 아니하였은즉 여호와께서 사하시리라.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고 그 듣는 날에 그에게 아무 말이 없으면 그 서원을 이행할 것이요 그가 결심한 서약을 지킬 것이니라. 과부나 이혼당한 여자의 서원이나 그가 결심한 모든 서약은 지킬 것이니라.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고도 아무 말이 없고 금하지 않으면 그 서원은 다 이행할 것이요 그가 결심한 서약은 다 지킬 것이니라.
모든 서원과 마음을 자제하기로 한 모든 서약은 그의 남편이 그것을 지키게도 할 수 있고 무효하게도 할 수 있으니, 그러나 그의 남편이 들은 지 얼마 후에 그것을 무효하게 하면 그가 아내의 죄를 담당할 것이니라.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규례니 남편이 아내에게 아버지가 자기 집에 있는 어린 딸에 대한 것이니라. 아멘. 서원에 대한 말씀이지요. 서원, 한자로는 맹세할 서, 원할 원, 그래서 서원입니다. 서원의 히브리 원어의 뜻을 한국말로 좀 풀어보자면 이렇습니다. 어떤 것을 성소에 헌정할 것을 조건부로 약속하는 행위. 어떤 것을 성소에 헌정할 것을 조건부로 약속하는 행위. 이게 서원이 되겠습니다. 오늘 2절 말씀 다시 한번 보시면 사람이 여호와께 서원하였거나 결심하고 서약하였으면 깨뜨리지 말고 그가 입으로 말한 대로 다 이행할 것이니라. 자, 2절 앞부분에 서원하였거나 서원이 나오고 그 다음에 결심하고 서약한 것, 이렇게 두 가지가 나옵니다. 서원, 결심하고 서약한 것. 두 번째 결심하고 서약한 것을 다른 말로 하자면 이제 맹세가 되겠어요. 맹세. 사람이나 하나님 앞에서 조건 없이 약속하는 그러한 다짐, 선언, 이게 이제 맹세입니다. 서원, 맹세, 둘 다 같은 맥락의 단어들이지만 조건을 건다, 조건이 걸려 있다라고 하면 서원, 조건을 걸지 않는 것, 맹세, 이렇게 이 두 가지를 좀 구분은 할 수 있습니다. 자, 1절과 2절은 남자의 서원을 다루고 있습니다. 핵심 내용은 서원을 했으면 지켜라. 이게 핵심입니다. 서원을 했으면 지켜라. 자, 3절부터 12절까지는 이제 여자의 서원이 나옵니다. 여자의 서원이 아주 길게 나오는데요. 여자의 서원은 상황에 따라서 세분됩니다. 결혼하지 않은 여자, 막 결혼한 여자, 과부나 이혼한 여자, 결혼한 여자, 이렇게 상황이 있습니다. 자, 먼저 결혼하지 않은 여자의 상황에서는 아버지가 딸의 서원을 이제 듣게 되죠. 듣고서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딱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묵인을 했다 이러면 그 서원은 유효한 겁니다. 지켜야 합니다. 그러나 아버지가 딸의 서원을 듣고 그것을 무효하고 그것을 금지하게 되면 그 서원을 지키지 않게 된 것의 책임이 그 딸에게 돌아가지를 않습니다. 아버지를 한번 거치게 되는 것이죠. 자, 막 결혼한 여자의 경우는 어떻습니까? 이 여자는 비록 결혼 전에 한 서원일지라도 이제는 결혼한 상황이기 때문에 아버지한테 묻는 것이 아니라 남편의 동의가 필요하게 됩니다. 남편이 듣고 묵인하면 그것은 지켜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남편이 그것을 허락하지 않는다. 그러면 그 책임은 여성에게, 그 부인에게 돌아가지 않게 됩니다. 과부나 이혼한 여자의 경우는 1절, 2절 성인 남성의 경우와 같이 그 서원은 반드시 지켜야 된다라고 9절에 딱 나옵니다. 마지막으로 결혼한 여자의 서원입니다. 이는 결혼한 이후에 한 서원일 텐데요. 남편이 그 서원을 듣고 아무 말 없으면 역시 그 서원 지켜야 됩니다. 그러나 남편이 아내의 서원을 무효하게 하여서 서원이 중지된 경우 여자에게 서원이 중지된 것에 대한 책임이 돌아가지 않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이렇게 쭉 보시면 서원을 행하는 일에 대한 최종 책임이 누구에게 있는 겁니까? 남성에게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물론 당시 시대의 상황을 고려하여서 우리가 말씀을 이해하고 또 현 상황에 적용해야 되겠습니다. 문자 그대로 지금 1대1로 우리 상황에 적용할 수는 없습니다. 중심 의미를 파악해야 되겠죠. 저는 사실 이 남편이나 아버지가 아내나 딸의 이 서원에 함께하고 책임을 같이 한다는 것이 또 한편으로는 신선하기도 했습니다. 안전장치 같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서원을 이중으로 점검할 수 있는 그런 길이 아닐까. 물론 남성에게 좀 이렇게 치우쳐 있기 때문에 그건 좀 그렇지만 차등을 두는 것은 이 시대에 바람직하진 않지만 이 서원을 이중으로 이렇게 확인한다는 것은 의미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중심은 서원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한 이러한 약속은 지켜야 한다는 것, 이게 중심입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약속도 우리가 기억을 하고 성실하게 지켜야 하는데 하나님과의 약속을 우리가 가벼이 여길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말씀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부분, 즉 약속을 지키는 일, 또 거짓말을 하지 않는 것, 진실함을 말하는 것, 또 자신이 한 말에 대해서 끝까지 책임을 지는 것, 당시 백성들에게 이러한 영역이 각별하게 또 강조가 되고 또 교육이 되어야 했던 그런 때였기 때문에 이런 세세한 서원에 대한 말씀들이 한 장에 걸쳐서 민수기에 들어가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신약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구약에 나온 이러한 서원을 어떻게 이해하고 또 적용하고 또 실행하면서 우리 신앙생활에 유익을 삼을 수 있겠습니까? 자, 먼저 서원하는 그것의 중심을 잘 우리가 붙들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헌신하는 마음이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 내가 온전히 헌신한다, 이게 서원의 중심입니다. 이 중심이 빠지고 다른 어떠한 조건들이 더 앞장서게 되면 이 본질이 흐려지게 됩니다. 내가 어떠한 어려움을 지금 당장 벗어나고 싶어서 너무 마음이 급해서 임기응변식으로 하나님께 즉흥적으로 맹세하는 일은 자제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나온 것처럼 혼자 즉흥적으로 그냥 서원을 막 진행하지 마시고 정말 그렇게 급하고 힘들고 어려운, 그래서 하나님